오늘은 어, 노잼 항균 코팅 스프레이로 어, 차량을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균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엄청 많이 나오죠? 저희가 이렇게 차량에도 세균이 많이 음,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제 코팅 스프레이로 저희가 코팅을 하고 나서 어, 어느 정도 또 세균이 감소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감소가 되었습니다. 차량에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 일단 운행한 지 한 삼 일 정도 됐네요. 어, 그래서 오늘 한번 더 한번 측정을 해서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장점이 어, 바로 살균도 되지만 이 살균력이 계속 유지되거든요. 예, 삼 일 후입니다. 한번 측정 한번 해볼까요? 음, 짜잔. 백 나왔네요. 네.
점이 글씨가 안 보인다니까?